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여러분, 혹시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사람 누구일까요? 므두셀라일까요? 성서에 나온 사람입니다만은요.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사람은요, 실질적으로 어떻습니까? 영국인인 토마스 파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천사백팔십삼 년도에 태어나서 천육백삼십오 년 동안 살았습니다. 무려 백오십이 세까지 장수했거든요. 그는 놀랍게도 팔십 세에 처음 결혼해서 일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오래 살지 알고 이렇게 늦게 결혼한지 모르겠습니다. 그 당시에는 십 대에 결혼했을 때인데 무려 돌아가시고도 남을 어떻게 보면 증조 할아버지 때 결혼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그때 결혼해서 일남 일녀를 뒀고요. 백이십 세에는요 재혼까지 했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올드파라고 하는 blended 스카치 위스키가 만들어져서 그의 장수를 아직까지도 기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요, 올드파라고 하는데 마셔보고 싶군요. 하지만 인간이 아무리 오래 살더라도요, 말년에 병상에 누워 지낸다면 장수는 아무 의미가 없겠죠. 따라서 건강하게, 건강 평균 수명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인간은 오래 사는 것보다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오래 사는 것도 제가 볼 땐 건강하게 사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건강하게 살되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가장 오래 사는 사람 굉장히 동경스러운데요. 어떻게 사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